오삼불고기 해보려고요. 근데 오삼불고기를 제가 딸한테 이렇게 입으로만 말해줬더니 날마다 실패를 한대요. 그래서 제가 오늘 <laughs> 실습을 하려고요.
네.
그래서 일단은 오삼불고기에 물을 먼저 한 1리터 정도를 가스 이게 불에 올려놓고 제가 이제 재료 소개하겠습니다. 삼겹살 한 근, 오징어 한 마리인데 그 머리통이 하나 있어서 하나 더 넣고요.
머리통? 아, 다리?
다리 쪽.
네.
다리 쪽을 좋아해요, 누가. 내 딸이.
네, 제가.
예. 그리고 여기에 고추장, 고춧가루, 굴소스, 생강, 마늘, 맛술.
네. 네.
그리고 간장, 올리고당. 네, 그렇게 필요해요. 그리고 양파, 청양고추 3개요. 마늘, 파 이만큼. 파.
파는 거의 한 뿌리네요.
한 뿌리에서 조금 부족하긴 한데, 예, 한 뿌리 정도 넣었어요. 그리고 여기 이거는 색깔이려고 빨간 고추.
네.
예.
네.
네, 물이 지금 끓어요. 물이 끓죠?
이제 시작하는 거예요?
예. 물이 끓을 때, 이 고기를 먼저 한번 데쳐낼 거예요. 기름기 빼기 위해서. 그리고 이제 돼지 냄새도 제거시키고. 팔팔 끓는 물에 고기를 넣었어요. 그래가지고 한번 푸르르 데쳐내고, 예, 오징어 썰어서 볶음을 할 겁니다. 그냥 거기 정육점에 가서 삼겹살 한 건 썰어달라고 하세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한번 데쳐내고,
이렇게 끓을 때까지 기다려?
좀 한번 끓여낼 거예요. 돼지 기름 빼니라고. 네. 뚜껑 닫아서 조금 놔둘게요. 끓는 동안 제가 이제 오징어를 좀 머리 부분만 좀 자르겠습니다. 자르고, 다리 부분, 다리 부분 이거 딱 여기 이쪽 하면 다 얘네들이 그냥 썰어져요.
다리야, 엄마. 음.
끝에 부분. 그래서 이렇게 좀 자르고, 그리고 애도 보세요. 딱 자르면 이게 다, 예, 이 부분.
그 윗부분.
그리고 오징어 이렇게 데쳐. 그리고 통은 제가 먹을 때 그 식탁에서 자르려고 그렇게 놔뒀어요.
음. 아, 통으로 넣을 거야, 엄마, 그럼?
네, 통으로 놔서 먹을 때 이제 식탁에서 자르면 모양이 잘라주면 더 맛있어 보여요.
역시 모양을 중요시 하시는 분.
음식은 눈으로도 먹는다고 했잖아요. 이제 이렇게 삼겹살이 이제 끓었어. 이렇게 끓어내면 한번 이제 물에다 받치세요. 이렇게 딱 받쳐서 여기다 양념을 할 거예요. 이제 먼저 식용유를 한 수저 넣고 파 잎부분을 파기름을 낼 거예요. 이렇게
그냥 파를 넣으면 되지?
파기름 내시. 양파도 들어가 버렸네. 파. 돼지고기니까 파기름을 조금 내. 식용유를 조금 한 수저만 넣고 일단 파기름을 먼저 내고, 그 다음에 양파를 먼저 넣고, 양파 조그만 거 하나예요. 그리고 불을 좀 줄인 다음에 그 다음에 매운 고추, 마늘 큰 수저로 하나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티스푼 지금 제가 2개 정도 용량을 넣었거든요. 생강 한 수저. 그리고
마늘 티스푼 2개, 생강 티스푼 하나?
예, 그 굴소스 하나는 너무 많아요. 짤지 모르니까 반 정도만 넣으세요.
음,
그리고 고추장도 지금 2개 정도, 큰 수저로 2개.
네.
불을 좀 줄여놓고 이제 양념을 이렇게
불을 얼마나 줄여? 중불로?
좀 약하게 끓여주세요. 그리고 이제
더 작은 불로? 음.
요리를 하다 보면 탈까 보니까 일단 타기 전에 먼저다. 그리고 고춧가루, 네, 2개, 간장 하나 넣겠습니다. 간장, 양조간장
굴소스 없으면 어떡해?
안 넣어도 돼요. 간장 좀 더 넣으면 돼요. 그리고 올리고당 하나 넣겠습니다. 요즘은 예전에는 이런 올리고당을 안 썼는데 요즘 음식들을 다 달게 먹어버려가지고 안 들어가면 또
맛이 안 나?
네. 그래서 재료를 다 넣었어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재료를 먼저 볶아요. 재료 넣고 볶고 이렇게 이제 다 양념 넣은 다음에 우리 아까 데쳐놓은 이제 양념이 다 골고루 이렇게 됐어요. 그쵸? 보세요. 색깔 엄청 이쁘죠? 삼겹살 아까 한 근 데쳐놨어요. 그래서 이제 이거 이제 삼겹살을 먼저 놓고 볶아요. 색깔이 좀 안 나면 여기다 이제 뭐죠? 여기 고춧가루를 좀 더 넣든지 그러세요. 고추장 양념이 아까우니까. 앞다리살 그런 걸로 해도 되는데 앞다리살 같은 걸로 하면 또 뻑뻑하더라고요, 이놈의 오삼불고기가. 그런 다음에 마지막에 이제 오징어 넣고 마지막에 이거 맛술 주시죠. 네. 그리고 이제
저렇게 통으로 들어간 거 처음 봐, 엄마.
이제 통은 제가 썸네일 찍으려고 <laughs> 이쁘게 하려고 이제 그래가지고 가위로 이제 제가
프로 유튜버.
그래서 이제 뚜껑을 좀 닫을 거예요. 다 넣고 안 타요.
어, 안 타?
뚜껑을 닫고 한 조금만 있으면 이제 돼요.
몇 분?
한 2분 정도?
음. 지금 약한 불에 2분. 오, 맛있는 냄새 나.
통오징어 비주얼 좋다. 손질할 때 엄마 칼집을 내줘야 되네.
이렇게 통오징어 다 자르지 말고 이렇게 칼집을 내서 이렇게 해놓으면 먹을 때 이제 가위로 잘라 먹으면.
확실히 삼겹살이랑 같이 해야 맛있어, 엄마.
그래. 봅시다. 맛을 봅시다.
어때요?
간 됐어요.
오.
조금 더 놔도 되겠어요.
한 5분 정도 놔둬야 되나 보다. 근데?
오, 아주 잘 됐습니다. 네.
오.
삼겹살 썰 때 너무 두껍지 않게 썰어달라고 하세요.
음,
구이 먹는 삼겹살이 아니고, 정육점에서 사실 때, 고추장 불고기 할 삼겹살 좀 썰어주세요. 그러면 돼요. 그러면 아저씨가, 아니, 좀 더 얇게 써는 거예요.
그럼 좀 더 두껍게 썰어?
고추장 불고기.
아,
네. 그래서 이제 이거 완성됐어요. 네. 삼겹살하고 얘는 다리 쪽이 맛있어요.
내가 이거 보고 다시 해봤을 때 꼭 성공해야 될 텐데.
잘할 수 있어. 파이팅!
우와. 잘라줄 거야, 엄마? 네, 잘라주세요.
네, 여기. 원래 이제 식탁에서 이렇게 잘라줘도 돼요. 이렇게. 네, 이렇게 잘라주고, 이제 뭐.
네.
네. 그래서 드셔보세요.
딸한테 드셔보세요가 뭐야.
먹어보세요.
사람들이 욕해.
네.
나만 반말하고 엄마는 존댓말 한다고.
네, 다 그래요. 먹어보세요.
저희 엄마는 실제로도 저한테 자주 그래요.
장난치라고 그래요.
자, 여기 오삼불고기 먹어보겠습니다. 그래. 이게 오삼불고기지. 확실히 삼겹살로 해야 돼.
아, 그래요. 아니요, 뭐 앞다리살 해도 되는데.
그리고 아니야. 삼겹살로 해야 이 부드럽고 이 오징어랑 잘 어우러져요.
아, 얼.
그리고 아까 데쳐내가지고 그런지 몰라도 기름기가 덜하네. 오삼불고기 짠!